우리는 계속해서 이제 산상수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laughs> 이게 아침만 되면은 목이 좀 많이 잠겨서요. 산상수훈에서 가장 중요한 대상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즉 하나님을 아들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제일 중요한 대상이지요. 이 아들에게 예수님께서는 6장 9절에서 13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는 다시금 우리에게 기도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미 앞서서 주기도문이라는 이 기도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기도는 어떤 것인가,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내용은 무엇을 구해야 되는가를 심도 있게 우리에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7장 7절에서 11절 말씀을 다시금 우리에게 기도라는 이 큰 주제로 말씀하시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고 계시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제는 그 이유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과 8절 말씀을 이제 보시면은 구하라, 그리고 찾으라, 그리고 두드리라. 그러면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주고 찾는 것은 찾아낼 것이고 두드린 것에 대해서는 문이 열릴 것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은 현재의 모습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자발적으로 능동적으로 하는 모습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8절에 보시면은 구하는 이마다, 찾는 이마다, 두드리는 이마다, 이렇게 무슨 무슨 마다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말해 주시고 계십니다. 즉 구하는 자들인 거예요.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즉 기도를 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주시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처럼 날마다 주님 앞에 기도로 간구하는 축복된 삶이 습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그런데 이 주신 말씀 이후에 이제 우리가 읽었던 9절에서 11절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고 말씀하는데 그 이어서 나오는 내용이 조금은 이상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게 이제 주는 것, 그 아들이 구하는 것을 주는데 떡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주겠느냐? 그리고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주겠느냐? 악한 자라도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좋은 것을 주지 않겠느냐? 이런 내용을 우리에게 얘기를 해요. 7, 8절 내용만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그 목적은 간절히 계속 구해라. 그렇죠? 계속 구하고 계속 찾고 계속 두드리면은 응답 받는다, 이거인 것 같은데, 그런데 뒤에서 나오는 내용은 너무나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다른 내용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누가복음 11장 9절과 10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동일한 내용이죠. 우리가 읽었던 마태복음 7장 7절과 8절 말씀. 그런데 누가복음은 이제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렇다면은 그 똑같은 내용에 대해서 누가복음에 이제 기록된 말씀은 좀 더 그것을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목적이 있다라는 것을 성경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1장 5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워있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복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아멘. 이 본문의 말씀을 요약하면은 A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밤중에 이 A라는 사람의 친구인 B가 방문을 한 거예요. 근데 이 B는 여행 중이었기 때문에 그가 허기진 가운데에서 A라는 친구의 집에 방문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 A라는 친구의 집에 B라는 친구를 대접할 만한 음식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에게 음식을 대접하기 위해서, 허기를 달래기 위해서 자신의 친구인 C 집에 찾아간 거예요.
근데 밤중이지 않습니까? 가서 문을 두드려서 달라고 하니까 이제 C가 하는 말이 뭐냐면, 너가 내 벗이기 때문에 주는 것이 아니다. 지금 너가 방문한 이 상황은 밤중이다. 이미 문이 닫혔다. 그리고 나는 아이들과 이미 잠자리에 있다. 그래서 너한테 너가 요청하는 거에 대해서는 내가 응답을 해줄 수가 없다. 그런데 너가 간청하는 것으로 인해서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겠다. 이게 골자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누가복음 11장 8절에 간청함이다, 간청함이라는 이 단어를 보면은 우리가 뒤에 이어서 나오는 말씀, 그리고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8절에 보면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것과 연결을 했었을 때에 끈질기게 기도하는 모습이 연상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얘기하는 것을 다시 한번 더 우리가 집중해서 살펴보면, 친구가 요청을 하는 건데 너가 나에게 벗인 이유만으로 너가 이 밤중에 나한테 와서 문을 두드리는 것 자체로 내가 들어준다라는 것은 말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문은 이미 닫혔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뭐예요? 외형적으로 보여지는 것, 너가 내 친구니까 내가 들어줄게, 이게 아닌 겁니다. 그 밤중에 너가 들어줄 때까지 내가 계속 문을 두드릴 거야. 내가 찾을 거야. 그러면 너가 나한테 들어주겠지. 그런 내용이 아닌 거예요. 너가 간청하는 것으로 인해서 내가 들어주겠다. 즉 뭡니까? 너의 집에 너 친구가 왔는데 너가 그 친구의 허기를 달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고 그거를 나한테 요청하니까 내가 그것 때문에 들어줄게 라는 겁니다. 이해되면 아멘 합시다. 네. 당시의 문화는 이제 유목민 문화였기 때문에, 그리고 그 배경이 되는 곳은 사막과도 같은 곳이죠. 그래서 객을 이제 그 집에서 제대로 대접을 하지 못하면은 그 방문한 사람의 생명이 좀 위험할 수도 있는 그런 극단적인 환경이기도 합니다. 비유를 든 것 자체가. 그래서 그들의 요구를 이제 그들이 쉬게 할 수 있도록 베풀어 주질 못하면 당시 사람들은 그것을 수치스러운 모습으로 여겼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 C라는 요청을 받은 그 친구는 그 수치스러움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친구의 요구를 들어준 것으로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간청함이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것은 끈질기다, 끈덕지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다른 뜻으로는 부끄러움을 모르는 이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한밤중에 제가 여기 계신 우리 제 눈에 김은조 권사님이 계시는데 새벽 1시에 방문을 해가지고 문을 두드려서 먹을 거 좀 달라. 아마 저한테 욕을 할 것 같다라는 <laughs> 생각도 듭니다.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부끄러움을 모르고 이렇게 오는 모습, 바로 그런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돌이켜보면은 우리가 기도라는 것에 대해서, 특히 또 간청하는 기도, 이것에 대한 개념을 계속해서 끈질기게 기도하는 모습으로 지금까지 여겨왔던 그런 나라들이 많았을 것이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누가복음 18장에 보면은 불의한 재판장에 대한 얘기가 나오지요. 과부가 자기의 억울함을 재판장에 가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재판장이 부정부패가 있는 불의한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과부가 계속해서 들어달라고 하니까 들어준다. 그래서 우리는 끈질기게 주님 앞에 매달리면은 기도를 응답받는다, 이런 것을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번 보십시오. 이 과부의 모습 속에서 응답하는 하나님, 들어주는 재판장의 모습이 더 와닿습니까? 아니면은 끈질기게 기도하는 모습이 더 와닿습니까? 끈질기게 기도하는 모습이겠지요. 근데 하나님께서 너가 나에게 끈질기게 기도해야만 너의 기도에 응답해 줄게, 이런 분이시겠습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는 성도님들 계세요. 끈질기게 기도 안 하면 하나님은 응답 안 하십니까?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의 정하신 뜻은 우리의 삶에 완벽하게 행복하게 만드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각보다 더 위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셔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세요. 그 하나님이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뭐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자, 기도하라라고 명령하신 목적이 뭐겠습니까? 내가 너에게 응답해 주겠다. 이게 전제 조건으로 깔려 있는 모습이겠지요. 근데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생각이 끈질기게 기도해야만은 내 목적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분으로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는 그런 신앙의 삶을 살고 있지 않는가 한번 돌이켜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너가 기도하면 응답하겠다고. 믿으십니까? 그런 하나님이신 거예요. 너가 이렇게 해야만 내가 응답해 줄게. 너가 이런 모습으로 나에게 순종해야만 이렇게 해줄게가 아니라 기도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충만한 우리 모든 낙원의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말씀하시는 이유에 왜 아들이 떡을 달라는데 돌을 준다, 그리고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주냐? 누가복음 뒤에 있는 말씀에서 11절과 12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아버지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아멘. 거의 비슷한 맥락이죠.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주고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비유적인 뜻입니다. 떡과 돌은 거의 비슷한 모양이죠. 그리고 이제 뱀과 비슷한 생선도 있습니다. 이게 대표적인 생선이 장어이지요. 그리고 알과 전갈은 왜 어떻게 비유가 될까? 전갈이 웅크린 모습이 마치 알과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게 비유를 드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구하는 기도를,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을 하는데 좋은 것을 달라고 했는데 아버지께서 나쁜 것을 주시느냐, 이런 말씀을 하는 것인 겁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7장 7절 8절에 구하라, 찾으라, 그리고 두드리라. 7절에서는 이게 전부 다 현재형이고요. 구할 때에 주실 것이요, 그리고 찾을 것이요, 열릴 것이다. 이거는 미래입니다. 그런데 8절에서는 똑같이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러면은 너에게 준다. 이것은 현재입니다. 찾으라 할 때 찾게 된다. 이것도 현재입니다. 마지막에 문이 열릴 거다. 두드렸을 때 너가 문이 열릴 것이다. 이것만 수동입니다. 누군가가 열어줘야 되는 거예요. 누군가가. 우리가 매일마다 기도합니다. 그렇죠? 아, 기도 안 하십니까? <laughs> 기도하죠. 기도하게 되면은 하나님은 응답하시겠다고 한 거니까 주어진 나를 살아갈 때 그 모든 삶 속에서 내가 기도한 것과 연관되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응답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주세요. 현실을 갖고 가는 겁니다. 찾으라. 그럴 때 하나님께서 또 찾게 하십니다. 현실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모습이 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상황입니다. 병으로 고통받고 있고요. 풀리지 않는 문제로 괴로워하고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사기를 당해서 또 금전적으로 힘들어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제가 그냥 멀리서 듣기로는 다른 한 교구에는 어떤 분은 보이스피싱을 당해서 한 7천만 원이라는 돈이 사기당했던 그런 내용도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 앞에 구하는데 왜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발생이 될까요? 그리고 그 문제가 해결이 왜 안 되고 있을까요?
마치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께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떡을 달라고, 내가 좀 살기를 원하니까 떡 달라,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현실은 너무나도 고통스럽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이지 않는가요, 이게? 제가 20살, 23살, 24살 이때입니다. 참 취업을 하기 위해서 고군분투했던 시절이었어요. 지금도 이제 길가에 가다 보면은 조금 오래된 그런 도시에는 전신주가 있습니다. 전봇대라고 하죠. 거기에 이제 전기줄이 다 달려 있는데 그것을 관리 감독하는 한전 기능직을 저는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그리고 2년이라는 시간을 들여서 경력도 쌓고요, 자격증도 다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험만 치르면 돼요. 완벽하게 기능도 훈련이 됐기 때문에 모집 공고가 매년마다 11월 달에 났었거든요. 그럼 이제 공고가 났을 때 이제 지원을 해서 시험만 치르면 무조건 합격인 겁니다. 완벽하게 준비했다고 저는 생각했으니까요. 그런데 그 해 한전 사장이 바뀌어버려요. 아직도 이름이 생각납니다. LG그룹의 오너 출신인 김쌍수 회장. <laughs> 잊을 수가 없어요. 그 아저씨가 이제 딱 그 한전 사장으로 취임하자마자 한전에 지금도 부채가 워낙 많습니다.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기능직을 그해 안 뽑는데요. 이야, <clears throat> 참 천청병력과도 같았습니다. 지금까지 잘해오다가 왜 하필 제가 다 준비됐을 때? 그래도 저는 포기하지 않고 또 다른 이제 공기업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길이 있어서 경력을 또 쌓습니다. 3년 동안. <clears throat> 그리고 자격증도 준비하고 다 했어요. 그리고 그때는 심지어 백까지 완벽했습니다. 소위 말하는 백. 정말 완벽했어요. 그 공기업의 부이사장, 그리고 제 외삼촌도 거기 경영본부장으로 계셨으니까 완벽했습니다. 그런데 안 됐어요. 나중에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저희 어머니에게 성상납을 요구를 했다고 합니다. 저희 어머니가 한 2년 정도 후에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어머니가 생각하기에 저희 집은 믿는 집이고 어떤 저를 양육했었을 때에 너무나도 어려웠던 형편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내어 맡긴 심정으로 저를 양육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아들은 하나님께서 인도를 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아들인데 이런 방법으로 취업을 한다?
어머니 생각에서는 도저히 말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아들을 생각하면 취업을 시키고자 하는 게 맞는데 하나님을 생각하니까 아닌 거예요. 그래서 거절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다른 선하신 길이 있겠지. 그것을 몰랐던 저는 부모님 원망 많이 했습니다. 부모님이 제시해 주셨던 그런 길이었고 어렸으니까 그곳을 가는 게 맞다라고 저는 부모님이 하셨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갔을 뿐인데 안 되니 원망과 책임을 부모님께 돌린 것이죠. 근데 뒤에 이렇게 그 사실을 듣고 나니까 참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생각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그때 당시에 이렇게 목사가 될 줄 몰랐어요. 그런데 그때 이후로 <clears throat> 또 살아가야 되는 여러 가지 환경이었기 때문에 참 다양한 일들을 했습니다. 근데 그 경험들이 지금 목회를 하는 데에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만나게 될 때 좀 많은 도움이 되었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보십시오. 하나님께 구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하나하나 다 완성이 되어져 가는 데에 현실을 많이 누렸죠. 근데 결국은 안 됐습니다. 마지막 문이요, 열릴 것이다라고 하나님께서 마련해 놓으셨기 때문에 또한 그 문을 열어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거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하나님의 때가 아니었겠죠. 돌이켜보면 너무나도 힘든데 하나님의 때는 아닌 겁니다. 그래서 문이 안 열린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이런 겁니다. 그것을 성경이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나 좀 살게 해달라고 아버지 떡 주세요. 내가 너무나도 숨이 안 쉬어지는 고통 속에 있어서 이 문제 좀 해결해 주세요. 그런데 해결이 안 됩니다. 그리고 난 뒤에 시간이 지나서 다시 돌아볼 때 많은 어른들이 우리 성도님들께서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아, 그때 하나님이 이래서 이렇게 하셨구나. 그래서 감사하는 그런 간증도 많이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도가 이런 겁니다. 매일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을 하고 계시는데 그 모습 자체가 전부 다 내가 원하는 만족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근데 결국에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주님 앞에 두드렸을 때에 당신께서 문을 열어주시는데 그 열어주신 그 방에 있는 모습이 무엇이냐? 은혜다라는 겁니다. 누가복음 18장 19절 말씀 우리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아멘. 뭐예요? 하나님은 선하시다라는 거죠. 예. 주님 앞에 기도를 할 때 원망하는 모습 우리 성도님들 많이 경험하지 않으셨습니까? 왜요? 왜 하나님 안 들어주세요? 왜 하나님? 내가 이렇게 끈질기게 기도하는데 왜 이래요? 그래서 하나님은 마치 선하신 분이 아닌 거예요.
내 아버지라면서요. 근데 왜 이렇게 하세요? 그분은 나의 아버지가 아니라 마치 나를 아무것도, 나를 외면하는 원수보다도 더 나쁜 존재로 여겨졌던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근데 성경은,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은 어떠시다? 선하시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이거를 우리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가 응답받았던 그 모습들이 어떤 상관도 없고 지금 내가 해결되어야 하는 문제와는 전혀 연관성이 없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고 찾기를 원했던 그 찾아 나선 헌신의 모습을 다 통틀어서 선을 이루시는 분이다라고 우리에게 바울 사도를 통해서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이 하나님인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끈질기게 기도만 하면 모든 것이 응답되겠다. 그런 분이 아니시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한다. 무조건 응답한다. 근데 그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하신 분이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신 분이다라는 기준이 없으면요. 보세요. 우리가 구했습니다. 얻었어요. 찾았습니다. 찾았어요. 그리고 두드렸습니다. 열렸어요. 근데 그 열려져 있는 그 방 안에 들어가 보니까 내 만족이 아닌 겁니다. 이해가 안 돼요. 하나님께서 이해하는 지혜를 안 주셨으면. 그러니까 주님이 선하시다. 하나님께서 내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분이다라는 이 믿음의 정확한 이 소망의 기쁨이 되어지는 기준이 없으면 어떠한 기도 응답이 우리에게 임하여도 우리에게는 기쁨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해되면 아멘 합시다. 예, 그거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아닌 거야. 너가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렸을 때 열리게 해주시는 그분이 어떤 분이냐? 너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다. 그게 마태복음 7장 11절에 좋은 것을 주시는 분, 하나님, 그게 너의 아버지다. 누가복음 11장 12절에 보면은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13절에 말씀하시죠. 좋은 것을 주시는 분. 당시 누가는 성령을 가장 귀한 것으로 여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건 거예요. 그거. 하나님은 선하신 분. 그리고 그분은 우리의 모든 삶을 합력해서 반드시 선을 이루시는 분. 그 믿음이 우리에게 가장 우선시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 믿음으로 충만한 우리 낙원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원합니다. 네.
우리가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와 함께 계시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신다. 이 믿음이 우리에게 충만하지 않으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다윗의 고백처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입니다. 칠흑 같은 흑암이고요. 나의 편이 아니라 나를 넘어뜨리고자 하는 원수 마귀가 우글거리는 곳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그 원하는 기도를, 내가 원하는 그 육신의 갈망을 바로바로 채워주지를 않으세요. 그러면 그래서 우리가 그 지혜가 없으면, 하나님이 선하시다라는 그 믿음이 없으면, 그 기쁨의 구원의 소망이 없으면 반드시 원망하고 무너지게 됩니다. 하나님 그걸 원치 않으시죠. 왜? 내가 너에게 당장 이것을 줘도 너희는 그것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힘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지요. 그리고 결국에는 그것을 이해하고 그 모든 것이 선이었음으로 말미암아 감사와 기쁨과 그 은혜의 영광을 주님 앞에 찬양 드릴 수 있는 그때에 아버지께서는 문을 열어서 들어오게 해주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하루가 그런 하루일까요? 모르지요. 그때는 하나님만 아십니다. 근데 반드시 온다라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네, 반드시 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주님 앞에 구한다라는 겁니다. 찾고요. 또 두드리며 나아간다라는 거예요. 반드시 좋은 것을 주시니까. 그분이 내 아버지시다. 아멘입니까? 그분이 내 하나님이십니다. 완전하신 하나님. 완전의 그 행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